이제 it의 용법을 하나 배우면 오늘 끝나는 거야. 자, 봐봐. 선생님이 뭘 가르치고 있는가 봐. 오늘은 이 표를 가르치는 거야. 대명사에는 다섯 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무슨 대명사를 가르친다? 인칭 대명사를 가르친다. 뭐라고요? 인칭 대명사. 그럼 이렇게 가르치면서 시험이었어. 여기서 뭐가 시험이다? 재귀 대명사. 그리고 전치사의 무슨 격? 목적격. 자, 이렇게 보니까 1인칭, 2인칭, 3인칭 있지? 이 중에서 뭐가 있다고? 게이가 있다고, 게이. 알겠죠? 남자도 아니고 여자도 아닌 게 있어. 이걸 배울 거야. 책을 어떻게 쓰는지를 잘 보시라고요. 알겠지? 그러면 3인칭 중성을 배워. 뭘 배워? 3인칭 중성이야. 야, 그러면 남자도 아니고 여자도 아닌 게 있어? 어떤 거야? 사물, <laughs> 사물. 사물은 좀 틀려. 좀 이따 가르쳐요. 책 이것도 틀려. 오케이. 이것부터 합시다. 그러면, 자, 해볼까요? There is a book on the desk. 그죠? It is mine. 그랬어요. 그럼 it은 뭘 나타냈어? 책이죠. 뭐, 봐봐. It is mine. 자, 이것은 it은 뭘 나타낸 거야? 책이라는 뭘 나타낸다? 지시대명사야. 뭐라고요? 지시대명사야. 지금 3인칭 중성이 아니야, 이건. 알겠지? it이 몇 가지 용법이 있다. 잘 봐. 이게 시험이야. 아우, 이쁘다. 그죠? 딸이야, 아들이야? 딸. <laughs> 딸이면 못생겼네. 그죠? <laughs> 자, 귀엽다. 그죠? 얘를 보고 우리가 하는 표현이 있어. 우리 큰애 같은 경우는 별로 잘생긴 표현이 아니야. 객관적으로 내가 딱 태어났을 때 보니까 제일 못생겼더라고. 인큐베이터에 쫙, 인큐베이터라 했다? 그지? 애기들 누워있는데 <laughs> 말 뭔지 모르겠어요. 쫙 보니까, 아버지 내가 봐도 우리 아들이 제일 못생겼더라고. 어? 아니, 그렇게 못생겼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애기를 이렇게 데리고 가잖아. 데리고 가다 보면 사람들이, 애기네. 그걸 딱 봐요. 그래서 이쁜 애기는 뭐라고 해요? 아, 이쁘다. 그래. 알겠죠? 여러분, 애기가 안 이쁘면 뭐라는지 알아? 귀엽다. <laughs> 그래. 알겠어. 진짜라니까. 니네 다음에 나와갖고 키워봐. 그러면 엄마한테 물어봐. 엄마, 나는 어렸을 때 이쁘다는 소리 많이 들었어? 귀엽다는 소리 많이 들었어? 그러면 귀엽다는 것은 사람들이 애기를 보고, 야, 못생겼다. 그러냐? 그러니까. <laughs> 이거 뭐, 거짓말, 오, 못생겼어. 이러질 않잖아요. 그러니까, 오, 뭐, 우와, 귀엽네. 그죠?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이쁜 애는 진짜 있어요. 이쁜 애가. 그러면, 와, 이쁘다. 이렇게 하거든요. 알겠어요? <laughs> 그래서 우리 큰애는 내가 이쁘다는 소리 못 들었어요. 얘는 이쁜 편입니다. 자, I bought a pretty doll. 자, 이쁜 인형을 하나 샀네요. 그리고 그것을, 야, 이 여자한테 주었다고요. 알겠어? 얘가 인형이야, 지금?
자, 그것입니다. 그것이 뭐야? 인형이지. 인형이지? 자, 이걸 가르친다고 해서 무슨 대명사? 지시 대명사야. 이해됐어? 그러면 니네 중학교 때 시험 보는 것은 여기서 책에 하나 써놨는데요. 우리가 정해진 것은 it으로 받고요. 안 정해진 것은 뭘로 받는다? on으로 받아. 이건 나중에 볼 거예요. 부정대명사에서. 알겠지? 넘어가세요. 자, 개인이 썼네. 넘어갈 거예요. 자, 두 번째 보니까 <clears throat> 자, 이 얘기가 누구야? 애기들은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he나 she라고 부를 수도 있지만 애기들은 it's baby라고 해요. 뭐라고요? It's 자, baby. It is baby. 그러니까 애기다 이 말이야. It's baby. 그러면 자, 애기들을 나타낼 때 사람도 남자지만 여자지만 뭐라고 쓴다? it으로 써. 이걸 중성이라고 해요. 뭐라고요? 중성. 게이가 아니고. 알겠어요? 홍석천이 아니란 말이야. <laughs> 누군지 몰라, 홍석천이? 머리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자, 알지? 머리 빡빡 깎았고. 나도 빡빡 깎고 다니까? 어? 왜? 자, 하여튼. 따라 it's baby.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얘들아. 중학교 1학년 때 배웠지, 이거. 1학년 1학기 때 시험이었어. 다음 중 본문의 it과 같은 용법을 구하세요. 1번은 뭡니까? 지시 대명사. 2번은 인칭 대명사. 이건 자, 인칭이란 말이야. 인칭. 몇 인칭? 3인칭. 알겠어요? 그런데 뭐가 나왔어? 따라 시간, 거리, 날씨, 명함, 요일 이런 것들 나타내는 게 있어요. 봐라. 자, 걸어가고 있는데 미치겠죠? How far is it to your home? <laughs> 여기서 집까지 걸어간다. 그죠? 미치겠지? 나는 죽어버린다. 알겠어요? 이렇게 시간이나 날씨나 거리나 명함을 나타내는 것은 자, 가르쳐 안 가르쳐? 지시 아니지? 그래 안 그래? 대답 안 하는 지시 아니지? 사람 아니지? 그죠? 이걸 우리가 인칭은 인칭인데 인칭이 아니라고 해서 무슨 인칭이라 한다? 비인칭이야. 사람들 시간, 거리, 날씨, 명함, 요일. 알겠어요? 이런 것은 무슨 인칭? 비인칭. 그럼 자, 이것의 용법은 방금 이거 세 개 했던 애들하고 틀리단 말이야. 알겠어요? 따라 it is far. 그랬어요. It's far. 이것은 비인칭. 알겠지? 자, 그 다음에 it의 용법이 하나 더 있어. 그럼 여러분한테 먼저 치고 가자. 자, <clears throat> 이거다. 오케이.
이제 시험이야. 2학년 때부터 시험이 알겠죠? 영어는 동사를 기준으로 해서, 이게 동사를 기준으로 해서 주어가 짧은 애를 좋아해. 긴 것은, 긴 게 나와도 되는데, 길면 어떻게? 가짜 주어를 놔버려요. 알겠지? 자, 이 문장 보자. 따라해. To answer the question. 이게 주어야. answer라는 동사에다가 동사를 주어를 못 쓰니까 뭘 붙였다? to를 붙였어. 그래서 여기까지야. 질문에 대답하는 것은 누가? 박지성이가 대답하는 것은 민정이랑 결혼할 겁니까? 그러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죠? 처음에 그랬잖아. 그래 안 그래? 누구랑 결혼할 겁니까? 윤이랑 결혼할 겁니까? 그러니까 모르겠다. 유경이랑 결혼할 겁니까? 말도 안 되죠. <laughs> 자, 그러면은 다영이랑 결혼합니까? 정말 말도 안 되죠. 소가 됩니다. 뭐 이런 거 아니야. <laughs> 자, 오케이. 뭐요, 전현이 왜 이래? 또 왜 신음소리를 내고 지랄이? 아까는 저 누가 내더만. 자, 질문에 대답하는 것은 이게 주어란 말이야. 주어가 길어 안 길어? 길지? 이게 뭘 놨어요? 가짜 주어로 온 거야. 자, 그러면 이게 나왔어요. 문장에서. 이거 it은 뭐야? 가주어, 진주어야. 이 it은 무슨 it이야? 지시, 대명사. 이 it은 무슨 it이야? 인칭 대명사. 이 it은 뭐야? 비인칭. 이게 다 용법이 틀려. 그래서 다음 중 용법이 틀린 애를, 용법이 같은 it을 골라해라 라는 게 시험이라는 거야. 문장을 잘 봐. 알겠어요? 따라 지시대명사, 인칭대명사, 비인칭, 가주어, 진주어. 좀 이따 가목적어, 진목적어 나와. 그 다음에 강조도 나와. 알겠지? 네, 이걸 구별할 수 있어야 돼. 이게 시험이라는 거지. 자, 봐. 또 봐. 자, to를 붙이면 to부정사, ing 붙이면 뭐라고? 동명사. 그래서 주어 대신 썼어. 무슨 주어? 가주어. 이것도 that절이야. 알겠지? 그러면 이게 원래가 그 여자가 화를 낸 것은 당연하다. 왜? <laughs> 윤희가 화냈죠. 그죠? 박지성이랑 결혼 안 한다니까. 미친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보자. 가주어, 진주어. 일단 두 가지를 배워놓고 합니다. 가주어, 진주어에서 첫 번째는 조건이 있어요. 가주어, 진주어가 될 수 있는 조건. 무조건 주어가 길다고 해서 가짜 주어를 넣는 건 아니야. 자, 봐. 자, 따라해. to부정사, 동명사, 명사절. 알겠어요? 주어가 길다고 해서 무조건 가짜 주어 it을 넣는 게 아니라 뭐라고? 따라합니다. to부정사, to부정사, 그 다음에 또 뭐라고? 동명사, 동명사. 그 다음에 뭐라고? 명사절. 명사절일 때만 뭘 넣다? 가짜 주어를 넣을 수 있는 거야. 이해됐어? 자, 두 번째 시험은. 선생님, 그러면 이게 to부정사인지 진주어, 가주어인지 어떻게 압니까? 그러면 되게 쉬워.
따라 it이 나와 있고 be동사 나와 있고 이게 형용사 있잖아요. 알겠어요? 그리고 to부정사가 나오거나 it 나오고 be동사, 형용사 나오고 동명사 나오거나 it 나오고 be동사 나오고 형용사 나오고 that 나오면 이건 90% 이상은 가주어 진주어다. 알겠습니까? 따라합니다. It 크게 it, be, 형, to, 동명사, that절. 이게 무슨 거라고? 가주어, 진주어야. 이해됐어? 됐어? 오케이. 그러면 자, 책을 보자. 가주어, 진주어. 자, 동그라미. It is difficult. 거기다가 써놓으세요. to부정사, 동명사, 명사절. 자, 그래 놓고 앞으로 넘어오니까 뭐가 있어? 한 장 넘기니까 비인칭 주어 it이 있죠? 여기다가 동그라미. 자, 그 다음에 가목적어, 진목적어가 있는데, 영어는 주어만 길면 어떻게 가짜 주어를 넣을 수 있고, 가짜 주어만 넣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목적어가 길어도 가짜를 넣을 수 있어요. 알겠죠? 자, 이유부터 설명할게요. 이유부터 잘 봐. I found the book 자, easy 그랬어요. 자, 여기가 I가 주어죠. 동사가 found야. The book이 목적어고 easy가 목적격보야. 책이 쉽다는 거야. 알겠니? 자, 여기가 이나 가면 5형식이라 했어. 그러면 5형식은 목적어와 목적어 사이에 뭐야? The book is easy야. 자, 그러면 이렇게 떼어내놓고 보면 이건 몇 형식이냐? 주어, 동사, 보어의 몇 형식? 2형식이야. 뭐라고요? 2형식. 그러면 아까 이것만 떼어놨을 때 이거 주어가 길면 좋아, 안 좋아? 선생님, 주어가 길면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알겠어요? 그러니까 목적어 자리가 길면 좋은 게 아니라 원래 자, 5형식은 몇 형식 플러스 몇 형식? 1형식 플러스 2형식이야. 그래서 목적어가 길면 좋다, 안 좋다? 안 좋은 거야. 알겠어요? 따라해. 주어와 목적어가 길면 안 좋다. 알겠어? 근데 목적어 자리가 원래 뭐라고? 주어하고 똑같은 거야. 알겠지? 그러면 가목적어, 진목적어 이렇게 외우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가는데 이 동사가 it이 있는데 이 동사가 여기가 딱 정해져 있어요. 자, 주어가 나오고 이 동사가 있고 it이 있을 때, 자, 목적격 보어입니다. 이 동사가 딱 정해져 있어. 따라합니다. Think, believe, 자, make, find, consider. 자, think나 believe나 make나 find나 consider 다음에 it이 나오면 이것은 90% 이상은 뭐다? 가 목적어야. 알겠어요? 이해됐어? 그러면 뒤에가 뭐가 나온다? 진짜 목적어가 나와야 돼. 알겠지? 그러면 진짜 목적어의 조건은 뭐야? 따라해. to부정사, 동명사, that절, 명사절이야. 뭐라고요? 명사절. 알겠지? 응. 오케이. 가 목적어 자리에다가 써놓으세요. 옆에다가 think, believe, make, find, consider. 어디 있냐면 방금 공부한 게 61페이지 가주어 it하고 가 목적어 it하고 집에 가서 정리. 알겠죠? 시간이 없으니까 선생님 바로 진행한다. 자, 이거 봐. 자, 몇 분 안 남았어. 5분만 딱 하고 수업 끝낼 거야. 알겠죠? 그리고 집에 가자. 에? 자, 오늘 제일 중요한 것은 it의 용법이 알겠죠? 따라 지시대명사, 인칭, 비인칭, 가주어, 진주어, 가목적어, 진목적어. 하나 더 있어. 이걸 구별하면 여러분이 끝나는 거야. 이거 정확하게 적어와. 다시 합니다. 따라해. 지시대명사, 인칭대명사, 비인칭. 비인칭이 중요한 거예요. 오늘 인칭대명사 배우니까. 알겠죠? 그 다음에 인칭, 가주어, 진주어, 가목적어, 진목적어. 이제 강조야. 뭐라고요? 강조. 원래 여기 문장이 없어. 원래 따라해. I met Ted. 나는 테드를 만났어. 어디서 만났어? At the park에서. 언제? 오늘 아침에. 이 문장이었어. 근데 아까 우리가 강조할 때 하나 쓴 애가 있었죠. 뭡니까? 재귀 대명사. 재귀 대명사 말고 강조를 할 때는 우리가 it is that을 넣어요. 뭐라고요? It is that 사이에다 여기다 강조하는 애만 딱 쓰면 돼.
알겠지? 그래서 이 문장은 뭘 써놨어? I를 넣어놓은 거죠. 이해됐어? 어. 자, 여기서는 뭘 넣어놨어? 따라 테드를 넣어놨어요. 그러면 따라 I met Ted지. 그죠? 테드가 앞으로 간 거야, 테드가. 그 다음에 어디에? At the park this morning. 자, 여기는 this morning을 넣어놓은 거예요. 자, 아, at the park를 넣었구나. 자, it was that 사이에 뭘 넣어놨어요? At the park를 넣는 거죠. 그리고 그대로 문장만 쓰면 돼요. I met Ted this morning. 따라 강조는 뭘 쓴다? It is that 사이에 뭐만 써? 강조하는 말만 쓰는 거야. 순서는 그대로 가는 거야. 알겠지? 응. 자, 그런데 주목. 봐봐. 뭐가 시험이냐면 여기 it is that이 있고요. 여기도 it is that이 있지. 차이가 뭐냐 이거지. 밑에 건 잘 봐. 따라 it be natural 형용사 that. 형용사 that은 뭐라고? 가주어, 진주어. 이건 뭐라고? 강조. 이해됐니? 어려우면 이렇게 구별하는데 이제 정확하게 구별하는 방법은 있어요. 자, 1분이야. 정확하게 구별한 것은 자, 강조용법은 원래 있었어, 없었어? It is가. It is that이 원래 있었어, 없었어? 없었지? 자, 그러면 it is that을 빼놓으면 원래가 말이 돼요. I met Ted at park this morning. 말이 돼야 돼, 안 돼야 돼? 돼야 되죠? 알겠어요? 따라 강조는 it is that을 빼면 말이 된다, 안 된다? 된다. 근데 가주어, 진주어는 가짜 주어든 진짜 주어든 주어를 빼버리니까 말이 돼, 안 돼? 빼버릴게요. It is that을 빼버렸어요. 빼보니까 그 여자는 get angry, 화가 났다. Naturally 갈 자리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봐, 이건 없어. 알겠어요? 가주어, 진주어하고 강조용법하고 차이는 뭐다? It is that을 빼놔서 말이 되면 강조, 소나 양이 되면 가주어, 진주어야. <laughs> 알겠지? 거기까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됐어요? 오늘 좀 어렵지만 오늘이 중요한 시험 문제입니다. 알겠지?